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PPT가 없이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설교는 본문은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을 갖는 데 있어서 핵심 메시지, 요거만큼은 놓아서는 안 되는 메시지에 관한 이야기니까 오늘은 좀 한번 잘 짧은 시간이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심리학자들은 나를 알 수 있는, 나라는 존재를 아는 이 원리가 뭐냐 이렇게 정리를 할 때 과연 내 몸이 나냐, 나의 재능이 나냐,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가치관이 나냐, 그렇게 할 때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 내 감정, 내 느낌이 곧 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누구냐? 내가 느끼는 감정, 내가 느끼는 이 느낌을 제대로 이해하고 알 때 나라고 하는 존재를 세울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고 억누르고 또 이것에 묶여 있으면, 그래서 사람은 이런 상태로 오래 가면 병들게 되고 결과적으로 자기를 불행하게 만들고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의 감정을, 물론 이제 우리가 공동체에서 자신의 감정이 있는 대로 막 화나면 화나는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하면 안 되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감정이 어떻다는 것은, 나의 느낌이 어떻다는 것은 우리가 깊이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시로 변하는 우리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메타 정서라고 하는 것이 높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감정이, 분노의 감정이 막 일어났을 때는 사람들과의 약속을 좀 덜 잡거나, 또 막 슬픈 감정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으면 뭔가 이 슬픔을 극복할 수 있는 여러 환경을 만들어 간다든지, 우울한 감정이 있으면 일부러 친구들을 만나서 자기 친구들과 교감을 통해서 우울함을 좀 떨쳐내는 환경을 만든다든지. 그래서 메타 정서가 좀 높은 사람들이 삶의 질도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근데 이 메타 정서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메타 인지라고 하는 건데요. 언젠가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자신의 행동과 또 자신의 생각을 주관적으로 관장하고 또 자기의 이런 감정적인 것들을 잘 조절하는 데 있어서 이 메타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내가 왜 이런 감정이 들까? 내가 왜 이런 슬픈 마음이 들고 나 이런 분노의 마음이 들까? 내가 이렇게 고독하지? 나는 왜 이렇게 마음이 분주하지? 이런 자신의 상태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정신분석학자들은 주로 이제 이런 환경이 왜 자기가 지금의 이 감정이 생기고 이런 것에 분노를 생기냐면, 그들의 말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정한 시간을 보내오면서 지나간 과거에서 어떠한 현상을 경험할 때, 예를 들면 굉장히 힘들었던 일을 경험하면 그 힘들었던 일들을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이걸 스냅샷으로 찍어서 사진처럼 찍어서 자기의 장기 기억 보관 장치에 이렇게 저장을 해놓는데요. 그러다가 살면서 아주 비슷한 순간이 딱 찾아오면 자기도 모르게 그 예전에 집어넣었던 그 기억을 장기 기억 장치에서 자기도 모르게 확 꺼내가지고 지금의 현상과 딱 연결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지금 화가 나는 이유입니다. 어떤 화가 있을 때 이 화가 나는 예전의 기억 장치에 보관돼 있었던 기억이 훅 소환돼 가지고 지금의 내 감정에 금방 영향을 미친다. 이 사람이 굉장히 객관적이래요, 우리 몸이. 그래서 예전의 상황을 지금의 상황과 분명히 다른데도 이걸 다르게 구분하지 못하고 예전 상황 그대로를 현재를 이해한다는 거예요. 예전에 나를 똑같이 창피하게 했던 순간과 지금의 그런 순간이 다르잖아요. 뭔가 이유가 다를 텐데 그때 것을 끄집어다가 지금 금방 반응하게 우리 몸이 그렇게 만들어졌대요. 인지를 그때와 지금이 다르다고 생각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왜 제가 심리학 시간도 아닌데 이렇게 이 이야기를 오래 하냐면, 제가 오늘 본문을 접근하면서 이 방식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바울은요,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에 고린도전서 15장을 시작하면서 어떻게 출발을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안 보셔도 돼요. 제가 PPT는 다 써놨는데 오늘 앞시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왜냐하면 너희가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이 복음을. 그리고 또 그 가운데 너희가 세워져 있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린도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미 복음을 알고 있고 들었고 그 복음을 믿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이 기억을 다시 바울이 소환시킬까요? 2절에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이 신앙도 아주 비슷해요. 우리가 과거의 경험 안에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아, 내가 인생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하나님이 그때 나를 이렇게 만나 주셨어. 내가 그때 주님을 이렇게 만났지 라고 하는 그 아주 충격적이면서도 아주 놀랍고 깊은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 그 은혜가 곧 이제 뭐랄까요? 사람들 속에, 마음들 속에, 내 마음속에 기억됐다가 어떤 순간순간 그분이 베푸신 은혜가 딱 그대로 연결되는 거예요. 힘든 순간, 그래서 나를 그때마다 힘있게 하고 견디게 하고 버텨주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 오랜 장기 기억 장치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이 사건, 이게 믿음 안에선 결코 잃어버리지 않아야 되는, 내 마음속에 언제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그 기억장치 속에서 이게 소환돼가지고, 그래, 나를 위해서 주님이 죽어주셨어. 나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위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소중한 생명이야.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도, 아, 이 사람, 우리 교우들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을 위해서도 주님이 죽어주셨어. 거기에 우리 가치를 둘 때 우리는 사람의 가치를 진짜로 둡니다. 외적으로 그 사람이 뭘 어떤 재능이 있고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어떤 높은 위치에 있고 이게 아니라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는 가치가 나 자신에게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정립된 사람은 사람의 차별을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나라는 사람의 존재 가치가 주님이 하셨으니까, 주님이 나를 여기까지 세워 주셨으니까 가능한 것입니다. 바울이 왜 이 이야기를 지금 고린도 교회에 다시 언급할까요? 왜 예전의 복음을 다시 소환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다시 소환하고 너희들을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왜 소환하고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것을 직접 본 사람들이 지금도 태반이나 살아있다는 얘기를 왜 바울이 꺼내고 있을까요? 그들의 기억 속에 어느 순간에 이 본질적이면서도 중요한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복음의 요소인 예수께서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서 살아나셨다는 이 엄청난 사실을 자기도 모르게 망각하게 됐다는 사실이에요. 왜? 우리들이 현실을 살다 보니 기억보다는 현실의 상황이 훨씬 우리를 압도적으로 지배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말 그대로 장기 기억 장치 안에 들어있는 건 똑같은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이 펼쳐져야만 끌어오지, 끌어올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걸 다시 끌어내는 겁니다. 왜? 그게 없었으니까 이들에게는 12장에 보면 성찬, 11장에 보면 성찬을 행할 때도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을 편가르게 하고, 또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구분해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은사나 재능이나 능력을 자랑하는 교인들이 되어 있다는 거야. 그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생각한다면 전혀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들의 존재 가치를 새로운 기초 위에 세워야 됩니다. 그 새로운 기초가 뭐냐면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기초가 아니에요. 세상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모습이 나의 삶의 기초가 아닙니다. 왠지 아세요? 이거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유일한 이유는, 우리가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의 생명이, 나는 죽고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음으로 인하여 얻어진 생명입니다. 그야말로 그것이 영생의 생명이고 영원한 생명이고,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생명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을 존재케 하고 영생의 길로 살게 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마침내 영원한 삶을 살게 하는 거잖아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 땅의 삶의 여러 가지 삶에서 오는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나의 삶의 기초를 잡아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영생의 삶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나도 받았고 또 함께 받은 거죠. 제가 성경을 이번에 찾아보면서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는데, 성경에는요, 나의 죄, 내 죄 이런 표현이 한 개도 없습니다. 제가 워드 검색을 다 뒤져봤어요. 혹시 이게 비슷한 게 있나? 나의 죄라고 표현한 게 성경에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010-3418-1964로 전화 주세요. <laughs> 목사님 틀렸어요. 찾았어요. 이렇게. 없어요. 우리 죄입니다. 희한하게. 와, 난 왜 이 표현 성경 이런 표현을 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너희의 죄는 이렇게 말씀하시긴 해요. 주님만 그렇게 하세요. 어떤 사도도 너의 죄 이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네. 예수님만 내 죄를 이렇게 표현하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분명하시구나를 한 번 더 알게 되는 대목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는 바울이 일깨우고자 했던 이 사실, 그러한 증인이 있고 이 사실을, 이 증인이 확정되어 있는 이 사건은 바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 그리고 그 사실을 믿어지는 게 아니라 믿겠다라고 하는 결단 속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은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믿겠다는 결단만 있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아, 목사님 나 이거 믿어지는데요? 아니, 그건 옛 기억 장치에서 끌어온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또 다른 어떤 순간을 만나고 절망을 만나면 그 옛 기억 장치에서 끌어온 믿음이 아무것도 아닌 게 돼요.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탁 흩어져 버리고 맙니다. 처절한 슬픔 속에서, 처절한 어려움 속에서 여러분, 우리의 예전의 믿음은 그냥 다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우리는요, 매 순간 매 상황 속에서 그 순간을 견뎌나가게 해주는 믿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와야 됩니다. 그래야만 매 순간 그 믿음을 붙들고 일어날 수 있어요. 그 믿음을 붙들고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뭘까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한 영원한 삶을 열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첫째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은 경험적으로 체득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살면서 못된 생각, 못된 일을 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성경이 근원적으로 우리에게 죄인된 존재라고 우리에게 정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성경이 선언하고 있기 때문에 우린 그 사실이 믿어지는 게 아니라 아멘입니다. 아멘. 오늘 학습 받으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평생 교회를 안 다니셨어요. 다니신 지도 얼마 안 됐어요. 지지난주에 오셨어요. 근데 원래 6개월 다녀야 학습하잖아요. 근데 성경에 보면 그냥 학습을 주잖아요. 아니, 학습이 아니라 그냥 세례를 주잖아요. 근데 이분이 대화를 하다가 보니까 믿음으로 수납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믿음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하니까 옆에 정용복 집사님이 전도하셨는데 정용복 집사님이 앉아 계시다가 나는 왜 그런 얘기 안 해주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옆에 계신 분이 정용복 집사님 같이 있다가 같이 은혜를 막 받으시더라고요. 근데 이 설명을 드리니까 그게 아멘이라고 하는 것을, 아, 이게 믿어지는 게 아니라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거구나를 깨닫고 나서는 죄인이신 것을 믿습니까? 네, 아니 아멘.
그걸 다 아멘으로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면 동네 뭐 친척, 이웃, 형제 찾아가셔서 교회 안 다니시는 분한테 자, 지금부터 이걸 믿음으로 한번 받아들여봐. 형, 죄인이지. 그럼 뭐라 그래요? 얘가 미쳤나 이런 애야. 안 받아들입니다. 근데 그걸 아멘 하고 받아들인다는 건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였든지 예전에 기억장치를 끌어와가지고 그거 아멘이라고 경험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도저히 불가능하고 받을 수 없지만 여전히 지금 내가 죄인인 걸 믿겠습니다. 그때 나는 다시 내 마음속에 가득 찼던 나의 그 어떤 나의 잘남과 내가 생각했던 나 자신과 괴리되었던 내 모습 앞에 두려워하고 절망했던 모습이 확 다시 주님의 그 생명 안으로 들어가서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야. 지금 마음속에 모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다 함께 차차차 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안으로 내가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날 사랑하셨다는 사실 앞에도 우리는 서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공의로운 분이세요. 사랑하니까 야, 너가 죄인이랬는데 내가 너 그냥 사랑해줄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의 문제는 해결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결하셨습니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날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이심으로 그 공의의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십자가의 죽음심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의 생애를 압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전기로 알고 역사적인 사실로 알고, 그래서 지금 서기 기원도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지금 있는 걸 그들도 그냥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분이 2000년 전에 죽으신 그 죽음이 바로 나의 죄를 대신한 죽음이었다는 사실에 아멘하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그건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이고 저와 여러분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는 다시 한번 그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으로 당신의 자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오게 하셔서 나의 죄를 대신하셔서 죽게 하셨다. 믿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마음의 결단을 내리는 순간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새로운 출발이 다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해왔던 삶의 연장선에서 다시 가는 거예요. 마치 다이너마이트가 터질 때 선이 쫙 도화선이 있잖아요. 도화선이 막 타들어가다가 어떤 순간에 습기를 만나서 꺼질랑 말랑 꺼질랑 말랑 꺼질랑. 이때가 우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마치 물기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오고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탁 찾아오고 그런 것들이 오면 그때마다 이 도화선의 불꽃이 꺼질 듯 말듯 꺼질 듯 말듯 해서 그 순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듯 아닌 듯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긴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고 막 이런 상황에 갑자기 그분의 은혜 속에서 아, 다시 붙들어야 되는데 뭘 붙들어요? 그분이 날 위해서 죽으셨고 날 위해서 돌아가셨고 나의 죄를 도맡아 주셨다는 이 사실 앞에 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분이 날 위해서 부활하셨다, 나의 영원한 생명을 열어놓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분이 부활하신 것은 죽었다가 잠깐 깨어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순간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깨어나사가 아니에요. 옛 몸, 옛 그 육체로 태어나신 게 다시 깨어난 게 아니에요. 전혀 새로운. 그래서 이 땅에 40일간 계시고 제자들을 만나시면서 초월적인 힘을 나타내실 뿐만 아니라 제자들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시는 그 몸, 그 부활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우리도 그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을 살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이것은 예수님으로 실제로 나타났고요. 그걸 본 사람들이 있다는 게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성도들에게 있어서요, 바로 이러한 모든 출발, 예를 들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이 믿는 믿음이 출발되는 게 제일 먼저가 아니에요. 먼저 뭐부터 있죠? 우리 무지개교회 성도들은 잘 아시죠? 구원의 첫 번째 순서는 뭡니까? 부르심이잖아요. 소명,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에 나를 불러서 어떻게 하셨어요? 중생 거듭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를 불러서 거듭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뭐가 일어나요? 마음의 회심이 일어나요. 아, 주님께로 돌아가야 되겠구나. 그 후에 비로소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구원의 순서의 네 번째가 믿음이에요. 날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그리고 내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는 은혜가 임한 다음에 아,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으셨구나가 그 믿음에 반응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 순서상 우리는 오늘 성례식 하는 날인데 우리가 하는 이 물로 하는 성례식이 아닌 또 혹은 이렇게 성찬을 나누는 이 얘기 아니라 실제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성례를 이루시는 그분이 내 마음속에 찾아오시는 것은 우리를 부르신 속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분이 들어오셔서 나를 거듭나게 하시고, 나에게 주님을 향해서 돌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돌아가 보니 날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이 내 앞에 놓여 있고 그걸 믿을 수 있는 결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세례의 현실적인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그 성령의 세례를 믿는 자들에게 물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 공동체의 일원으로 우리가 함께 섬기는 일이 바로 이 성찬의 일이고 성례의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누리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껏 그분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따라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예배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러주셨기에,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셨기에, 우리를 주님께로 돌아서게 하셨기에 우리 앞에 오늘 주어진 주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결단을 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날 위해 죽으셨고 날 위해 부활하신 이 사실 앞에 날마다 아멘함으로 내 상황 속에 어떤 일을 만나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주님의 승리를 이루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